자, 이전에 닥터 스트레인지 대혼돈의 멀티버스가 개봉하기 전에 사전 예매가 100만을 넘으면서 상당히 많은 관객 수를 기록할 것이라는 추측이 많았습니다. 저 또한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이전에 개봉했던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이 755만을 넘는 기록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인 상황임에도 많은 관객 수이지만 아직 거리두기가 해제되기 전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같은 관객 수를 위해서는 더 많은 상영 회차가 필요했음에도 755만이라는 것은 거리두기가 아니었다면 1000만은 거뜬히 넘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충분히 나올 수 있었던 상황이라는 것이죠. 자, 그런 스파이더맨과 더불어 Phase 3에서부터 이어지고 있는 캐릭터인 닥터 스트레인지의 등장은 스파이더맨과 비슷한 파급력을 가질 것이다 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영화가 개봉을 하자 호불호가 갈리기 시작하면서 스파이더맨만큼의 파급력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현재 약 547만의 관객 수를 기록하고 있고 아직 상영을 진행 중이기 때문에 더 많은 관객 수를 기록할 여지가 있겠지만 범죄도시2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600만을 넘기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500만을 넘기는 관객 수도 충분히 많은 관객 수입니다. 마블 영화 중에서는 300만도 간신히 넘기는 영화들이 있으니 말이죠. 하지만 닥터 스트레인지라는 영화에 가지고 있는 기대가 충만했던 만큼 약 500만이라는 관객 수는 조금 아쉽게 느껴지는 기록이 될 것입니다. 그로부터 2주 뒤에 개봉을 했던 범죄도시2는 개봉 초반부터 많은 관객들의 호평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범죄도시2가 관객들의 니즈에 정확하게 부합하는 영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전까지 여러 장르의 혼합과 사회적인 메시지와 감정적인 서사가 유행하던 한국 영화 시장에서 영화의 제 기능인 재미만을 추구하는 영화에 대한 니즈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니즈에 정확하게 부합했던 영화의 시작이 도둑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사회적 메시지나 감정적인 연출 없이 오롯이 재미만을 위한 영화들이 관객들의 선택을 받게 되었던 것이죠. 이후에 베테랑, 극한 직업, 엑시트 등이 많은 관객들의 선택을 받게 되었습니다. 범죄도시2 또한 그런 영화들과 맥을 같이 하는 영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단순한 이야기 구조에서 나오는 영화의 재미를 잘 이끌어낸 작품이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범죄도시2의 1000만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군다나 한국 영화의 관객 수 추이를 생각해보면 더더욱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블 영화의 경우 마블 팬이 중심이 된 관람객 추이를 보여줍니다. 그렇기에 개봉 초반에 많은 관객들이 몰렸다가 점점 하향 곡선을 찍는 패턴이라면 한국 영화의 경우 개봉 첫날의 관객 수와 반응을 통한 입소문을 듣고 주말에 영화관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불어 영화관을 자주 방문하지 않는 관객층의 경우 여러 뉴스나 미디어에서 이 영화가 지금 인기가 있다라는 소식을 듣거나 자녀 및 주변 분들의 권유로 극장을 방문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2주차 이후에도 그분들이 극장에 유입되면서 지속적으로 탄력을 받는 패턴이 한국 영화의 관객수 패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범죄도시2의 경우 개봉 다음 주에도 마땅한 경쟁작이 없고 그 다음 주에 개봉하는 주라기 월드 도미니언 또한 범죄도시2와 관객층이 조금은 다르기 때문에 한동안 높은 점유율을 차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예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적어도 브로커가 개봉하는 6월 8일이나 마녀2가 개봉하는 6월 15일 이전까지는 박스오피스 상위권을 유지하는 것에 큰 어려움이 없어 보인다는 것이죠. 자, 역대 박스오피스 상위권에 있는 작품들의 관객수 추이를 본다면 대체로 디즈니 영화들이 초반 관객수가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아직 개봉 5일차인 범죄도시2의 관객수 추이는 최다 관객수를 기록한 한국 영화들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추세를 이어간다면 1000만 돌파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지금까지의 분위기와 반응을 본다면 충분히 그 추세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만간 선거일로 인한 휴무도 있으니 나름 좋은 성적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 자, 물론 초반 기세와는 다르게 1000만을 기록하지 못한 영화들도 많습니다. 범죄도시 2의 1000만을 기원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코로나로 인해서 위축되었던 극장계가 이제는 회복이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이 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또한 범죄도시2의 1000만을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은 범죄도시2의 1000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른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